예, 안녕하십니까. 예, 주관입니다. 예, 오랜만이네요. 예, 중간중간 일이 좀 있어서. 예, 일단 오늘 볼 것은 메디포스트라는 종목이고요. 메디포스트 엄청 빠졌죠, 지금. 예, 엄청 위에서부터 빠졌죠. 예, 이런 식으로 하방 추세입니다, 지금. 예, 큰 그림에선 지금 하방 추세고요. 예, 작은 그림에서는 지금 횡보하고, 예, 지금 상승 움직임이 보이네요. 예, 일단 파란색 화살표 보시면 뜨면 거의 상승하는 거 보이시죠? 예, 일단 뭐 화살표도 떴고 지금, 예, 보시면 이게 보이시나? 이게 초록색 보이세요? 예, 초록색 선. 잘 안 보이시면 잠시만요. 자, 전환선이 지금 초록색이거든요. 네, 기준선, 전환선 4로 해드릴게요. 네, 검은색이 기준선. 자세히 보시면 이제 골든크로스 났죠? 지금 골든크로스 지금 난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며칠 신고가냐 지금. 자, 지금 26일 신고가입니다. 지금. 예, 26일에 신고가, 26일에 신고가하고 9일에 신고가 똑같죠? 그러면 현재 추세도 지금 좋아졌고, 지금 바닥권 매물 보이시죠? 매물 밑에가 많이 쌓여있으면 잘 안 떨어져요. 예, 지표로 보면 한 올라가면 얼마냐? 19,500원까지 갈 수 있다고 제가 생각이 들거든요. 예, 지금 이게 수급 외국인들 파는 거, 아, 외국인들 한다. 세력들 지금 들어온 건데 이게 하늘색 보이시죠? 이거 좀 올라가고 있죠. 이게 떨어지면 세력들이 조금 판 겁니다. 지금 이런데 보시면 지금 세력들이 사고 있고 26일에 신고가도 내고 있고. 자, 이게 전환 손절선 그냥 9일 신저가 나면 바로 팔아야 됩니다. 신저가 나거나 지금 앞에 구름이 파란색으로 다시 바뀌면, 지금 빨간색인데 파란색으로 다시 바뀌면 바로 파셔야 돼요. 예, 보이시죠? 바로 매도 쳐야 됩니다. 이게 전환선이 올라갔다가 기준선 아래로 다시 떨어지면 그냥 하방 추세이기 때문에 다시 쭉 내려갈 수도 있어요. 지금 위에 매물까지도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안전하게 19,700원까지. 밑에 이게 지금 OBV거든요. OBV도 지금 올라가고 있죠. 지금. <clears throat> OBV도 올라가고 있고 26일에 신고가, 화살표도 떴고, 메디포스트, 세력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계속 쭉 세력도 들어오고 있고, 이게 여기서 연필, 이게 여기서 골든 크로스 나고 이렇게 올라왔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옆으로 횡보했죠. 지금 횡보하고 지금 다시 골든 크로스 난 겁니다. 뭐 조금 먹으실 분들은 한 3%, 5% 정도 먹고 나오시고, 계속 뭐 가지고 계실 분들은 19,000, 진짜 안전하게 19,000원까지 한번 찍을 것 같네요. 나중에. 네, 지금 여기서 떨어져서 전환선 기준선 다시 데드 크로스 나고, 9일 신저가 나면 그냥 파세요. 9일 신저가 나면 팔아야 됩니다.
여기 매물대 깨지면 좀, 예, 매물대 깨지면 나중에 이게 저항으로 작용하거든요. 이렇게 만약 깨서 내려갔다 하면 이게 저항이 되거든요. 저항이 이렇게. 아시겠죠? 일단 지금 흐름은 좋습니다. 네, 지금 흐름 좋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방송이 오랜만이라서 좀 서툴고 그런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혹시라도 뭐 궁금한 차트 같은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예, 아시겠죠? 제가 제 실력에서 봐드릴 수 있는 건 다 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